누구시죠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현갱부부의 갱이입니다.
현이.
현이와 같이 이제 운동을 하게 됐습니다. 운동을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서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실패할 시 벌칙을 받는 걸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내용은 어떤 걸로 할 거죠?
일단 저희가 주
몇 회? 주 몇 회? 주 4회 이상.
3회.
솔직히 운동하려면 4회 이상은 해야 돼요.
근데 아파도 무조건 가는 걸로 해서 이제 아무런 조건 없이 3회로 가는 거죠. 무슨 회식이 있을 수도 있고.
그러니까 모든 걸 해가지고 3회 이상?
네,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합쳐서 3회 이상.
경우의 수?
주 3회 이상.
오케이. 1시간 이상? 헬스장 간다고 거기서 핸드폰 보는 거 아니에요. 무조건 운동을 해야 됩니다. 그죠?
오케이.
오케이, 주 3회 적어주시죠.
네. 만약에 어길 시에는
벌칙을 양가 부모님 앞에서 엉덩이로 현갱부부 이름 쓰기. 양가 부모님 앞에서요. <laughs>
엉덩이는 어느 쪽으로 해야 돼요? 부모님 얼굴 쪽으로?
예.
아, 그거는 좀 그렇죠.
아, 당연하죠. 아니, 그게 벌칙이지.
어머니 아버님은 무슨 죄예요?
얼마나 귀엽게 보이시겠어요. 오케이. 난 그거 아니면 안 할 거예요. 충분하잖아요, 그 정도면. 뭐 딴 거 뭐 할 건데 그러면.
알겠습니다.
오케이. 적어주시죠.
네.
뭐요?
이게 안 써져요. 마음이 안 내켜요.
뭐가요? 아, 얼른 써! 얼른 써요! 쓰는 순간 <laughs> 이 돌이킬 수 없는 거니까.
하나, 둘, 셋.
약속!
약속! 현갱부부는 22년 7월 11일부터 주 3회 이상 헬스를 가겠습니다.
이를 3개월 동안 2회 어길 시 양가 부모님 앞에서 엉덩이로 현갱부부 단어를 쓰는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 올리겠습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릴게요.